나는솔로 22기 옥순 경수 커플이 결별설에 휩싸였는데요. 해당 결별설의 근거로 각자 인스타에 있던 커플 사진이 모두 삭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던 게시글도 모두가 삭제된 상태인데요. 그렇지만 여전히 둘은 맞팔 상태이고 어제 올린 옥순의 게시물에 경수는 여전히 좋아요를 달았으며 애정 표현을 했던 댓글도 모두 그대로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피드 첫 번째 커플 사진들만 삭제가 되었을 뿐 피드 두 번째나 세 번째에 있는 커플 사진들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라방에서 19일에 경수 자녀와 옥순 자녀와 함께 일본 여행을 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경수는 옥순에게 2일 전에 올린 피드에도 좋아요를 달았고요. 만약 어제 이별을 했다면 오늘 출발하는 일본 여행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 옥순은 여행을 취소하고 경수만 갔다고 한다면 조용히 다녀오지 딸과의 다정한 스토리를 올리면서 일본 여행 간다는 것을 굳이 이렇게 알렸다는 것이 이별 직후 공식 커플의 행보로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이들의 이런 사진 삭제나 언팔이 이별 징조라기보다는 다른 계획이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왜냐하면 옥순과 경수는 22기 방영 당시에도 사귀고 있으면서 서로 언팔을 했다가 또 팔로우를 했다가 하는 관종 행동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도 사귀다가 결별한 것 아니냐는 지금과 같은 반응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언팔을 했다가 팔로우했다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도 악플이 너무 많아서 경수가 옥순을 보호하려고 그랬다 그런 식으로 언팔 이유를 설명을 했었는데 똑부러지게 설명을 못했었거든요. 한편 경수가 유명 커뮤니티에 결별 이유를 올렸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경수가 작성한 것이 맞는지 명확하게 확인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해당 루머 내용을 살펴보면 키우는 딸에게 질투를 하거나 피해의식을 가지면 남자 입장에서는 답이 없다. 공구 따와서 주면 고맙다고 하고 금액을 반반 나눠야 하는데 아까워하거나 개인적으로 들어오는 일은 자기가 100% 꿀꺽하는 게 쌓이면 상대방도 기분이 상한다. 매니저도 아닌데 자기가 스타인 양 어깨뽕 들어가면 같잖고 결혼 강요도 기분 좋을 때나 받아주는 거지 지속적이면 짜증날 수가 있다. 결혼은 단단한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비로소 가능. 혈기왕성한 미혼도 아니고 두 번 실수할 수는 없으니까 돌싱끼리 사귀다 헤어지는 건 굉장히 쉬움이라는 게시글인데요. 요약해보면 딸에 대한 자격지심과 공고 진행한 것에 대한 수익 배분 불만, 결혼 강요 등으로 헤어짐의 이유를 추측한 것인데 어디까지나 작성자의 뇌피셜로 보여서 경수가 작성했다고 추측하는 것은 비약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돌싱 사계가 끝나고 근황 사계, 즉 현재 커플의 근황에 대한 방송이 계획되어 있는데 그 주인공이 경수와 옥순이고 이제 그 촬영을 위한 연막 또는 관심을 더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역시도 경수와 옥순이 결별을 해서 피드를 삭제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난주까지도 같이 라방을 진행했고 서로 애정을 과시하던 커플이 만약 정말로 결별을 했다면 조금 관심이 사그라들 때까지 인스타는 오히려 그대로 두거나 아니면 모든 것이 정리가 되고 완전히 이별을 한 것이라면 공식적으로 결별을 발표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어정쩡하게 피드를 지우고 마팔과 댓글을 유지한다는 것은 자주 싸우기도 했지만 현재는 잘 지내고 있다는 방송용 스토리를 만들려는 그런 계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이야기 나눠보아요.